안녕하세요. 이번 스쿼드는 천억 대한민국입니다. 캡상철 육 화, 캡명보 오 화 쓰는 사이사 천억 한국 침투 많이 씁니다. 부탁드립니다. 여기서 캡상철 육 화와 홍명보를 쓰면 사백이십억가량이 소모되는 거 참고하고 봐주세요. 스쿼드는 세 가지로 만들었어요. 우선 일 안이에요. 대한민국 스쿼드 자체가 식상해 보일 수 있어요. 맨날 쓰던 거 쓰니까요. 여기서 강민수는 급성비로 넣었어요. 스탯을 보시면 민벨은 좀 아쉽겠지만 괜찮아요. 비슷한 선수로 연제운이 있어요. 지동원이 안 맞는 분이 종종 있더라고요. 그럴 때는 차범근을 올려야죠. 이안입니다. 이동준을 측면에 배치하고 차범근을 올렸어요. 하나, 둘, 셋. 그리고 목요일에 패치 내용을 보니까 신규 기간 한정 케미가 적용되더라고요. 아마 여기 여덟 명 쓰면 케미 적용받겠죠? 케미 자체도 보시면 나쁘지 않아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이 기간 한정 케미를 적용해서 이렇게 삼안으로 해보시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해요. 차붐이 특성 케미 받으면 정말 좋을 듯해요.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예요. 즐게 마세요.